안녕하세요. 저는 웰니스병원의 임동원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시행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기존의 고무결찰술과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바나나 클립을 이용한 수술법의 큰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많이 시행이 되었던 고무결찰술은 작은 고무밴드를 이용을 해서 치핵으로 들어가는 혈류를 차단하는 방식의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바나나 클립을 이용한 수술 방법도 원리는 이와 비슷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작은 고무밴드가 아니라 바나나 모양의 플라스틱 클립을 이용한 수술이기 때문에 치핵 조직을 더 단단하게 그리고 더 안정적으로 결찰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연구 결과에서도 확인이 된 부분인데요. 바나나 클립을 사용한 환자분들은 상처 회복 속도가 빠르고 통증도 덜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클립이 치핵 조직을 더 단단하게 잡아줌과 동시에 주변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바나나 클립은 추후에 제거하거나 빼거나 할 필요 없이 일, 이 주 이내에 자연스럽게 탈락이 되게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기존의 고무결찰술에서는 수술 후 조직이 떨어져 나오면서 지연성 출혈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보고가 되었는데요. 저희가 바나나 클립을 사용해 수술을 한 환자분 삼백십육 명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해보았을 때 그중 단 한 명도 지연성 출혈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나나 클립이 혈관을 더 단단하게 결찰을 하기 때문에 출혈을 효과적으로 예방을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고무결찰술은 원형으로 조직을 당기기 때문에 한 번에 세 군데 이상 결찰을 했을 경우에 항문협착이 발생할 가능성이 꽤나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바나나 클립을 이용을 했을 때에는 위아래로만 당기기 때문에 세 군데 이상 한 번에 시행을 하더라도 항문협착이 발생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에 치핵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그리고 안전하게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요. 음주 같은 경우도